자냥이들, 제가 하이라이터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하이라이터 진짜 색깔별로 잘 나오는 거 아시죠? 예를 들어 에스쁘아의 strobing 하이라이터 같은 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다채로운 하이라이터 컬러들만으로 색조를 하면 어떨까? 궁금하면 어쩐다? 해봐야 한다. 색조명가 에스쁘아에서 무려 8가지 컬러의 하이라이터 신상이 나왔거든요. 트렌디한 컬러감들로만 구성된 압도적인 진주광의 미친 하이라이터입니다. 하이라이터로 색조를 연출할 거라 기본 베이스는 깔아오고요. 이 하이라이터가 진짜 요물인 게 보통 발광력 발색이 좋으면 가루날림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얘는 극세사 strobing 파우더를 응축한 젤리 도우라 이렇게 눈에 냅다 발라 제껴도 가루날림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미친 거 아닙니까? 저도 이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다는 궁금증이 문득 떠오르긴 했지만 사실 이게 될까? 괜찮을까? 싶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기 전까진 또 모르는 거 아닙니까? 하이라이터를 진정 사랑한다면 얼굴 전체에 바를 용기도 있어야 한다고. 이거 봐, 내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이 텁텁한 느낌 일절 없는 맑은데 확실한 광. 지금 코덕의 덕업일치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내가 진짜 방구석에만 있어서 너무 억울한데 지금 이 메이크업 그대로 불꽃놀이 가고 싶거든요? 내 얼굴이 지금 불꽃이라 이 말이야. 진짜 꿈이 이뤄지는구나. 너무 예뻐. 아, 잠깐 잠깐. 나머지 친구들도 주워올게요. 아라 마스카라 립까지 마무리해주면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이지만 하이라이터 대표 덕후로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에스쁘아 strobing 하이라이터는 9월까지 올영픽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대요. 저랑 같이 하이라이터로 뒤덮어보시겠어요?